음, 안녕하세요. 서예 천자문 쓰기 해서행서 백이십오 번째, 네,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 잠깐 얘기를 하자면, 음, 처음엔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 회양하는 마음, 제가 한 이십 년, 삼십 년 쓰면서 음, 우리 배, 가르치는, 배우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해석도 좀 제대로 안 해준 것 같고 한자만 써준 것 같아서 그래서 좀 회양하는 마음으로 한번, 이제 코로나도 있어서 이제 수업이 다 없으니까요. 그래서 비대면으로 뭐 해보자 했는데 너무 무모하게 시작했다 이런 생각도 쓰면서 들었어요. 네, 저, 저 뭐 많이 미천하고 이런데 용기를 낸 거는, 네, 그냥 어쩌다 한번 이렇게 봐도, 예, 그 글구가 마음에 들 때가 있잖아요. 예, 뭐 그렇게 되면 뭐 그거로 족하다 이런 마음으로, 다행히 이제 우리 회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네, 보고 도움이 되고 글씨도 따라 쓰고 있다고 그러니까, 네, 그거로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음, 백이십오 번까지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오늘 마지막 시간, 네, 여덟 자, 음, 오늘 쓸 거가 의어, 의, 어조자, 어조자는 언제 호야다. 음, 하늘천 따지 쓰면서, 아, 언제, 언제 호야 쓰나 그랬는데 오늘이 그날이네요. 네. 해서 먼저, 네, 써볼게요. 이르의 말씀언 돌조 논자. 논자. 이건 다 어조사, 어조사예요. 예, 언, 제, 다 어조사언, 어조사 제 이렇게 돼요.
호, 이렇게요. 음. <clears throat> 위어, 조자, 언제, 호야. 음, 그 어조사라 이르는 것은 언제, 호야. 이렇게 네 가지만 여기서 나왔는데, 어, 요거 말고도 말리 있잖아. 뭐, 이 야자 있자, 어조사야. 뭐, 의, 이렇게, 예, 모두 이런 거가 있는데, 그 문자는 실자와 허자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음, 뭐뭐, 그러니까 뭐, 그러나, 예를 들면 어조사, 음, 문자에는 실자 허자가 있는데 허자가 없어서는 물이 안, 저기 글이 안 되죠. 음, 어떻게, 그러니까 글자와 글자 간의 연결, 음, 뭐 그로 인하여 뭐 맞춤 막 이렇게 그 음, 예를 들면 저는 그런 왜 마지막에 이 언제 호야를 넣었을까 생각을 했는데, 음, 그 아무리 좀 미비해 보이고 작아 보여도 예, 그게 없으면 글자 구성이 이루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미비하지만 이렇게 어조사로서 예, 요 끝 뜻이 요 글이 있어야 네, 글이 완성이 된다. 뭐 요런 뜻으로 맨 끝을 하늘과 땅부터 시작해서 음, 조사로 쓰이는 언제 호야로 끝을 맺은 거 아닌가. 네, 혼자 네, 제 생각이에요. 네, 그렇게 왜 이거를 천자문의 끝에 이걸 넣었을까 그 생각을 한번 해봤었어요. 네, 그런 그렇게 혼자 생각을 했어요. <laughs> 이렇게 오늘 예, 언제 호야로 예, 천자문 마치겠습니다. 음, 뭐 이제 행서를 쓰긴 할 텐데요. 그 조금이라도 네, 천자문 그 서예 쓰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네, 바라고, 네. 음, 이렇게 어찌됐든 끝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도 뭐 가끔이긴 하지만 네, 회원들도 그렇고 전화 주세요. 왜 아직 안, 안 올라와요? 이렇게. 네, 그래서 그게 힘이 돼서 이렇게 마치게 되어서 네, 다들 덕분입니다. <laughs> 요거 행서로 네, 쓰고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위어, 조자, 언재호야, 언제, <clears throat> 호야. 이렇게, 네. 음, 이렇게 행서로 오늘 조사, 예, 어조사라 이르는 것은 언제, 호야, 이건 네 가지가 있다. 네, 요것으로, 네, 천자문 해서 행서, 네, 백이십오 번을 끝으로, 네, 마치겠습니다. 음, 늘 건강하시고, 네, 그 건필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